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한일단조를 오늘 처음 영상을 찍는데 아마 오늘 한일단조는 제 구독자 분들이 주로 많이 보는 건데 오늘 처음 찍습니다. 아마 얘 오늘 좀 많이 올라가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드는데, 뭐 다른 걸 떠나서 지금 국제적 정세가 안 좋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지금 미국이 직접 아무래도 좀 이란을 때리다 보니까 단순히 군사 지원이 무기 지원 이런 게 아니라 직접 그냥 미군의 B2 폭격기가 스텔스 타고 착 가가지고 이 폭격기 있잖아요. 이렇게 생긴 이 폭격기가 착 스텔스 타고 가가지고 이란의 핵시설에 대한 벙커를요, 벙커버스터로 빡 때려가지고 그냥 폭발을 시켜버렸어요. 와, 그러다 보니까 사실 좀 많이 머리가 아픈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비트코인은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고요. 뭐 그리고 이란은 뭐 러시아를 만나러 간다고 했고요. 이렇게 되면 사실 우리나라도 전쟁 중인 상황이라서 휴전이잖아, 휴전. 전쟁 중이다가 아니라 휴전 중인 상황이라서 좀 안보적으로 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좀 솔직히 그렇죠. 이게 이재명 대통령은 G7 또 가고 뭐 지금 나토 회의도 좀 가줘야 되는데 안 갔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좀 이것도 좀 문제가 되는 것 같고요. 그러니까 왜 안 갔냐? 나토 이거 우크라이나는 나토 들고 싶어도 못 들었는데 우리나라 아무리 그래도 좀 나토랑 멀어졌더라도 나토 회원 자격을 줬다면 이건 물론 미국의 동맹국이라서 가능한 거지만은 갔어야지. 전쟁이 나고 있는데 이게 결국은 중국 눈치 보기라는 거지. 그러니까 좀 아쉽긴 하죠. 하려면은 나는 차라리 중립외교 하면은 나는 박근혜 대통령이 차라리 나았다고 생각을 해요. 이재명 대통령도 그렇고 뭐 문재인 대통령도 그렇고 여기 윤석열 대통령도 그렇고 전부 다 뭐 중립외교 이야기하면서 한쪽을 배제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은 그냥 대놓고 반미를 하고 반일을 했었죠. 반미는 조금 무서우니까 거기에다가 트럼프가 그래도 김정은이랑 회담도 해주고 하니까 미국을 대놓고 반미는 안 했는데 반일 염병 떨었죠. 여기도 사실상 뭐 물론 일제 강정 치안은 있었지만 동맹국이잖아. 이재명 형님은 지금 좀 친중 라인을 타고 있죠. 예, 친중을 타고 있죠. 그래가지고 좀 별로고.
윤석열 대통령 어땠어요? 대놓고 반중 염병을 떨었죠. 그러니까 반중에다가 뭐 그랬었지. 거기에다가 뭐 반북에다가 북한이랑 사이 역대급으로 안 좋았고 똥폭탄 계속 날라오고 그랬고. 그리고 이제 지금 좀 보시면은 또 뭐가 있냐. 박근혜 대통령 근데 아니었단 말이야. 오바마랑 또 이야기를 잘했었고 당시에 박근혜 대통령 욕을 많이 먹었던 게 중국 열병식이었나요? 중국 부대 군대 열병식이 있었는데 그때 우리나라 대통령 그러니까 계속 전부 다 중국의 똘마니 나라였는데 유일하게 중국의 똘마니 아닌 나라 정상이 간 게 박근혜 대통령이에요. 그때 시진핑이 얼마나 좋아한 줄 아세요? 박근혜 대통령 대접하는데. 진짜 아마 그 지금 그 어떤 정권에서도 받지 못한 대접을 중국한테 받았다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나는 그게 중립외교라고 생각을 합니다. 솔직히 이야기해서. 박근혜 뭐 무슨 뭐 청담동 아줌마가 정치를 대신했니 비선 실세가 있니 그래도 박근혜 선거한 거랑요. 선거 전략이랑 중립외교 정책 하나는 진짜 잘했다라고 생각을 해요. 중동 그때 뚫었어요. 그때 중동 뚫었어요. 젊은 애들한테 한국에 일자리가 많이 없다는 중동 가서 일할 수 있는 기회장이 열렸다. 여기서 돈 많이 벌자 했고 그때 실제로 중동의 스타 셰프들 그때 중동으로 많이 날라갔잖아. 그래가지고 그 셰프들 돌아와가지고 우리나라에서 냉장고를 부탁해 하면서 막 그런 거 하고 일반인들한테 fine dining 많이 알려진 거고 그때 네옴시티나 이런 것들도 전부 다 그 당시 우리나라 건설사들 중동 가가지고 그거 된 거잖아. 제가 뭐 그렇다고 정치 성향이 뭐 완전 보수 쪽이 아닙니다. 저는 아무튼 그래가지고 오늘 한일단조 뭐 아이고 사설이 길었네. 차트상으로도 요렇게 딱 해가지고 받쳐지는 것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이게 아이언돔이잖아. 아이언돔. 전 세계에서 아이언돔을 유일하게 구축한 나라가 이스라엘이거든요. 이스라엘 아이언돔 전에 그 뭐냐 한번 전쟁 나면서 뭐 하메즈가 때렸을 때 빡 하고 올라갔잖아요. 비슷한 느낌으로 올라가지 않을까 싶고 지금 차트가요. 전체적으로 뭔가 이렇게 쭉 아이고야 왜 선이 안 나오고 쭉 내려오고요. 뭔가 전체적으로 저점도 쭉 하고 올라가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나는 이거 이 전체 차트상으로도 뭔가 조만간이고 개별 차트상으로도 뭔가 조만간이 보여져요. 그래가지고 한일단조를 보는 거고 이스라엘이 직접 공격을 당하면 아마 아이언돔 관련된 기사가 한 번 더 뜨면서 거래량이 세게 올라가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면 아까 좀 정책적으로 보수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아니에요. 저야말로 진짜 중립적인 투자를 합니다. 나 애지간하면 이재명 형님 대통령 된다라고 이야기 많이 했었어요. 영상에서. 그래서 이재명 지지자인데 이재명 지지자 아닌 척 하지 마라부터 해가지고 되게 이야기가 많았었는데 뭐 결론적으로 보시면은 저는 그래가지고 빨갱이 소리 들으면서 대아티아이, 아난티 이런 것들도 들고 들어갔고, 뭐 두산퓨얼셀, 레인보우 로봇, 두산퓨얼셀 이거 수소 테마거든요. 이재명 하면 수소 엄청 좋아하잖아. 그래서 수소 테마도 들고 들어갔고요. 뭐 여기에다가 뭐 로봇주들, 뭐 안 그러면 방산주들도 들고 들어갔고요. 뭐 그냥 기본빵적으로 이재명이 대통령 된다, 이재명 형님이 대통령 된다라고 생각하고 들고 들어간 거야. 뭐 그러고 나서 뭐 금요일날 뭐 아난티, 대아티아이 이런 것들 들고 간 거고, 4월 25일날 4월 말부터 들고 들어갔으면 엄청나겠죠. 실제로 아난티, 대아티아이 보실래요? 차트. 그러니까 이게 4월이 언제냐 하면요, 4월 말이 이때란 말이야. 이때. 이때 말자락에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미친 듯이 올라갔잖아요. 아난티 한번 볼까? 아난티. 이때가 4월 말자락이잖아. 그러니까 이때 들어가가지고, 그러니까 이 아래쪽에 있었죠. 아래쪽에 이때 들어가가지고 미친 듯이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런 매매를 해요. 현대로템도 한 8, 90% 되죠. 방산주. 여기도 뭐 사실은 10만원 밑으로 한 번만 빠져라라고 고사를 지냈단 말이야. 이 10만원 밑으로 한 번만 내려오면 좋겠다고. 근데 이게 툭 떨어지고 나서 안 내려오더라고. 뚝뚝뚝 올라가다가 마지노선에서 산 거야, 이때. 이때 사서 미친 듯이 올라가니까. 저는 이런 매매를 합니다. 그러니까 대세에 안 거스르는 사람이지. 그래서 어느 대통령이든 비판하고 비난할 수 있는 겁니다. 아, 비난까지 아니고 비판을 많이 하는 편이죠. 네, 그러니까 제가 제일 좋아하는 대통령은 노무현 대통령이에요. 저 노무현 대통령 그 돌아가신 날 진짜 오열을 했다. 형님들 봉하마을 가보신 적 있으세요? 난 내 자식들 데리고 한 번씩 내려가요, 나는. 그러니까 <laughs> 또 정치 성향 가지고 시비 걸고 댓글 달지 말라고 제발. 아, 왜 주식 보는데 왜 자꾸 정치 성향으로 그걸 해요. 어찌되었던 요거 매매하는 것들이야 뭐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받아가시고요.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한일단조 오늘 들어갈 거예요. 뭐 큰 설명이 뭐가 필요하겠어. 아이언돔 하나로 들고 들어갈 거고, 차트 이뻐서 애지간하면 오늘 들고 들어갈 거니까 집중해서 보시고요. 요 매매하는 건 역시도 오늘 지금 문자 보내주시면 아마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대신에 나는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나 수익이야 많이 나오지. 수익이야 많이 나오는데 이거야 뭐 내 새끼들 먹여 살린다고 한다고 남는 게 얼마 없어요. 조금 수익 보태고요. 여기에다가 유튜브 수익 좀 보태가지고 이걸로 그냥 그거 하려고 그래요. 유튜브 수익까지 보태가지고 저는 좀 고아원, 그러니까 제가 대학교 때부터 좀 봉사활동하던 고아원 대구에 있거든요. 고아원에 조금 후원을 해주고 있고요. 여기에다가 좀 유기견 센터 이런 데 좀 도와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실제로 몸소 제가 필요한 돈보다 많이 남으면은 나누는 편입니다. 솔직히 저는 나눔을 좋아해요. 이게 기본적인 제 생활 모토예요. 나한테 욕하시는 형님들, 나한테 방금 보수니 뭐니 하면서 이찍이니 하시려고 맘먹은 형님들은 이렇게 나누시나요? 본래 진보 사상의 기본이 나눔 아닌가요? 안 하죠. 본인 손에 든 거 있으면은 뭐 본인 쓰기 바쁘죠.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나누니까 정치 성향 가지고 뭐라 하지 마세요. 나는 중립이니까. 여기 좀 여름에 많이 힘들고요. 정권 바뀌면서 안락사도 많아지고 그랬대요. 그래서 좀 도와주고, 고아원도 좀 정권 바뀌고 예산이 많이 줄었다고 줘야 될 돈들을 계속 미루고 있다는데 좀 도와주십시오. 여기 그냥 010-8380-8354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 개인 매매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대신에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 대신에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반도체 아저씨 개인 매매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받아가세요. 자, 그리고 이것도 한번 볼게요. 제가 앞에서도 보여드렸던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단순히 문자만 보내주신 분들께 잡아드리는 타점이에요. 물론 이런 종목들도 있어요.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작년 2월 6일 날 들어가서, 2월 6일이면 여기거든요. 2월 6일 날 들어가서 거의 최고점, 거의 1년 농사 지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400에서 450% 정도 이렇게 수익을 먹었거든요. 뭐 이러한 주식들이 있어요. 하지만은 요즘에 물린 종목도 많고 힘든데 언제 이렇게 한 달을 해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좀 길어져도 최대한 짧게 한 달 미만으로, 그리고 빨리 정리할 수 있다면은 하루에도 아니면은 최소 일주일 정도 안에 상승세 타면서 정리를 하고 싶은 단기 테마주들을 하고 싶은 분들이 많으세요. 자, 지금 현재 주식장도 요런 걸 해야 돼요. 보시면은 시장 자체가 뭔가 올라가다가 떨어지는 시장이잖아요. 이럴 때는 사실 단기주가 아주 제맛입니다. 자, 잘 봐보세요. 11월 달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12월 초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대략적으로 한 저번 주쯤에 제가 짧게 짧게 친 것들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잡아갑시다. 우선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여러분들이 당장 오늘 아침, 내일 아침, 오늘 아침부터 받아보실 수 있는 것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장기주 집어치우고. 자, 보시면은 11월 1일 날 보내드렸던 DS 단석부터 보여드릴게요. 문자로도 보내드렸었는데 이게 시간대에 따라서 조금 해석이 천차만별이거든요. 이날이에요. 당일날 꽤나 많이 올라갔는데 DS 단석 오전에 매수하라고 했어요. 오전 9시에.
그리고 나서 한 10분 있다가 올라가서 아이고 올라간다 하면서 기분 좋다라고 하고, 한 1시간 있으니까 9시 57분쯤 되니까 단속 좋다라고 하면서 이야기해야 돼요. 아래쪽에서 잡았다는 게 보여지죠. 그냥 대사만 봐도. 그리고 위로 솟구쳤어요. 11월 1일이에요 이게. 그리고 나서 저는 단석이 쭉 하고 올라가는데 냅두라고 했어요. 이게 보통 이만큼 오르면 한 40, 50% 올라간 거거든요. 근데 냅두라고 하고 한번 꺾였을 때, 이날이 11월 6일인데 꺾인 날 보세요. 불타기 가자고 했어요. 매수하자고 했어요. 예. 떨어질 때 매수를 하는 게 바로 지금 저의 그 매매 스타일이에요. 한 달이 안 됐어요. 이제 5일 됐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조금 가다 보니까 결국은 얘도 솟구치면서 DS 단속 보이세요? 100% 먹었어요. 이게 지금 권리락이 64% 떨어져서 그렇지 당시에 이 100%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아무래도 유상증자나 이런 것들 때문에 이 떨어지기도 하고 꺾이기도 하고 유상증자 이런 것들은 받고 나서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뭐 아무래도 한 100% 정도로 만족을 했었습니다. 짧아봤자 한 달이 안 걸렸죠. 한 보름 정도 걸렸습니다. 여기에다가 11월 초에 보시면은 3부토건 11월 11일 3부토건 먹자고 했어요. 그냥 이것도 상한가 간 다음 날이에요. 상한가 가고 잠깐 쉬고 상한가 갔을 때 이날 들어간 거예요. 왜? 고점이 보였으니까. 그리고 쫙 하고 올라가서 상한가 축하드립니다 하고 다음 날 정리했어요. 얼마나? 50%. 뭐 이 정도. 여기에다가 뭐 11월 초에 루미르라는 종목도 있었어요. 자, 이 친구는 신규 상장주라 가지고 오른쪽으로 잠깐 옮기면은 11월 4일 장전에, 자, 4, 둘, 셋, 넷, 이날이죠. 11월 4일 장전 이때 들어갔어요. 이때 들어가서 하루 이틀 3일, 3일 뒤에 뿌악 하고 올라갔어요. 이날 시의 상한가 갔거든. 그러고 나서 제가 먹은 수익은 40%. 이게 제 11월 성적이에요. 네. 이 정도 수익을 내드렸어요. 자, 하락시장에서, 이 하락장에서 단지 한 보름 정도 만에 거의, 여러분들이 본 거면 한 20, 300%가 넘죠. 훨씬 많겠죠. 자, 여기에다가 이제 또 12월 달 한번 볼까요? 12월 달은 다른 거 볼 필요 없겠죠. 예, 계엄령 때 하나만 보면 돼요. 계엄령 때 막 우리나라가 뭐 계엄령을 떨어지네 마네 하면서 엄청나게 주가가 떨어졌거든요. 사실 그때 저는 여러분들께 되게 가볍게 이야기했어요. 야, 이때는 그냥 윤석열이랑 대척하는 주식만 먹어도 본전 이상 뽑는다. 그게 뭐 윤석열 대척한 게 처음에 조국, 이재명, 한동훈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것만 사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자, 그리고 첫날에 이재명 주식은 다 너도나도 뛰었기 때문에 화천기계, 노을 이렇게만 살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나서 결과는 화천기계가 상한가가 갔는데도 한 12% 정도밖에 못 먹었어요. 그리고 뭔가 단발성으로 끝나지 않을까 해서 둘 다 팔았어요. 그런데 다음날 또 심상치 않은 거야. 그래서 이재명 테마주를 들어갔어요. 자, 뭐 동신건설이라든지 오리엔트정공은 계속해서 연상을 쳤기 때문에 들어갈 각이 안 나왔고 딱 이스타코랑 카스 정도만 각이 나왔어요. 카스는 마이너스 9%에서 시초가 시작했고 이스타코는 한 1.7% 정도밖에 안 뛰었거든요. 아주 매수하기에 좋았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스타코가 이날 들어간 거거든요. 이날 12월 5일. 그래서 쫙 하고 올라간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카스도 보시면은 이날 들어갔거든요. 이날 마이너스 9%, 아, 이날이다. 마이너스 9%에서 시작했거든요. 쫙 하고 올라갔어요. 자, 그냥 사실 이것만 냅둬도 수익을 많이 봤다라고 이야기할 거예요. 뭐 여기에다가 월요일 날은 뭐 아무래도 안철수가 주말 상간에 많이 떠들었기 때문에 안철수, 알랩 써니전자, 그 다음에 동신건설도 마이너스 9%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보일려나? 이날이에요. 마이너스 9%에서 시작해서 착 하고 이게 세게 올라가서 10%가 뛰는 거야. VI 직전인 거야. 그래서 VI 직전에 들어갔어요. 그렇게 해서 이스타코 동신건설을 계속 들고 가고 다음날 어차피 이 동신건설을 팔았어야 됐어요. 왜냐하면 거래 정지가 보였기 때문에 뭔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거래 정지 전에 팔거든요. 그래서 코이즈, 이재명 테마주를 하나 더 매집을 한 거예요. 코이즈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상한가 가고 이날 샀죠. 그리고 그 다음날 제가 팔았다는 그 다음날이에요. 자, 보시면 계속해서 들고 다녔고 이게 코이즈 산 날, 이날의 성적표인데 보시면은 카스, 이스타코, 코이즈는 상한가예요. 안 팔았어요. 상한가 가고 거래정지 아닌 거 안 팔아요. 그리고 나서 동신건설, 써니전자, 알랩은 각각 63, 37, 20%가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날 이스타코, 카스, 코이즈까지 정리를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합이 500%가 나왔어요. 500%. 일주일 상간에 계엄령 때 500% 수익이 나왔어요. 이 정도는 쳐줘야지. 12월 달 초에 장 그렇게 안 좋았는데 일주일에 500% 먹었으니까 그냥 1년 마무리 농사가 얼마나 낭낭했어요. 그렇죠. 자, 그리고 뭐 사실 1월 초에는 장이 좋았잖아. 그래가지고 제가 딱히 하락장에서 내가 퍼포먼스를 보여줬다라고 자랑하기가 좀 그래요. 뭐 다만 보시면은 제가 조금 장기주로 들고 있었던 뭐 전진건설로봇 같은 게 터져가지고 올라왔다라는 거 자랑을 좀 해주고, 아 진짜 이거는 10월 달부터 조금 들고 다녔던 거거든요. 전진건설로봇 10월 달에 들고 가고 그 다음에 11월 달에 불타기까지 해가지고 최근에 재건주 엄청 많이 올라간 거 아시잖아요. 그래서 지금 100% 이상의 수익률을 가지고 있고, 1월 넘어서 조금 장이 좀 그나마 안 좋았을 때 단타 내역을 보면은 1월 6일 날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제가 좀 보내드렸거든요.
이게 양자 컴퓨터가 지금은 빠졌는데 보시면 이날 산 거예요. 이날 사서 첫날 상한가 가서 나이스하고 다음날 또 상한가 갔거든요. 그 다음날 정리를 했어요. 실제로 보시면은 첫날 상한가 갔을 때 17% 이렇게 수익이 됐는데 이 친구가 다음날 상한가 갔을 때는 53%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리고 마지막 날 거의 꼭대기에서 팔았죠. 25% 지점에서 팔았어요. 27%까지 올라갔는데 그래서 92% 정도 수익이 나왔어요. 자, 여러분들 짧게 짧게 치는 게 큰 수익이 안 될까요? 아니에요. 큰 수익이 돼요. 이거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구독은 나중에 해주셔도 되는데 저 댓글로 파이팅! 파이팅이라고 댓글 하나씩은 좀 달아주십시오. 저한테 도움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짧게 쳐도 큰 수익을 먹을 수 있고 시장이 뭔가 불안불안할 때는요, 최대한 짧게 짧게 칩시다. 자, 제가 체력 테마주, 매집주 못해서 안 하는 거 아닙니다. 펩트론 같은 거 1년 끌어가지고 400%, 450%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런데도 지금은 조금 여러분들과 짧게 짧게 치면서 주식을 잡고 싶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되는 때기 때문에 짧게 짧게 치면서 큰 수익을 먹자고 하는 겁니다. 이거 010-8380-8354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자, 파이팅 댓글 달아주시고 외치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자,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파이팅 외치고 댓글 달면서 마무리할게요. 하나, 둘, 셋, 파이팅! 감사합니다.